폐가에서 들린 여자의 노래. 1995년 강릉 미확인 음성 사건. 1995년 8월 강릉 외곽에 버려진 별장. 밤마다 들린다는 여자의 노래가 있었다. 신고는 10번 넘게 접수됐지만 그때마다 아무도 없었다고 했다. 그 집은 이미 3년 전 화재로 폐허가 됐으니까. 사건은 여름방학에 찾아온 대학생 박성호의 탐험에서 시작됐다. 그는 낡은 라디오 카세트를 들고 안으로 들어갔다. 그 순간 라디오에서 기계음과 함께 노랫소리가 흘러나왔다. 그리고 2분 후 녹음 버튼이 멈췄다. 테이프엔 피아노 반주와 여성의 목소리가 담겨 있었다. 가사는 없었다. 단지 흐느끼는 듯한 음만 반복됐다. 녹음 시간은 오전 2시 17분. 그 시각 성호는 분명 기숙사에 있었다고 한다. 그럼 누가 녹음을 한 걸까? 경찰은 인근 주민 27명을 조사했지만 아무도 그 노래를 들어본 적 없다고 했다. 단 한 명, 옆집 노인은 말했다. 그 소리 예전에도 들었지. 화재 전날 밤이었어. 불탄 별장 지하에서 타지 않은 카세트 테이프 한 개가 발견됐다. 태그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최은지 1992.8 16 녹음용. 그리고 테이프 마지막엔 누군가 속삭였다. 이건 다시 들으면 안 돼요. 분석 결과 음성의 주파수는 인간 청각 범위를 초과하는 대역을 포함하고 있었다. 전문가는 말했다. 이건 자연음이 아닙니다. 기계도 재현하기 어렵습니다. 그러나 방송국은 이 녹음을 공개하지 않았다. 사건 10년 뒤 라디오 제작실 직원이 같은 음성을 다시 들었다. 테이프가 자동 재생된 시각, 그날도 오전 2시 17분. 기록상 재생 장비엔 전원이 꺼져 있었다. 마지막으로 남은 녹음 파일의 스펙트럼에는 희미한 파형이 있었다. 그 파형을 겹쳐보니 E-U-M-J-I, 즉 그녀의 이름이었다. 지금도 강릉경찰청 보관함엔 그날의 녹음 파일이 봉인되어 있다. 파일명은 단 한 단어. 다시 재생 금지. 그리고 오늘 새벽 그 파일의 접속 로그가 다시 찍혔다. 기록은 사람을 잊지 않는다. 그날의 파일, 당신이라면 재생 버튼을 눌렀을까요? 다음 미스터리 실화 사건이 궁금하다면.